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의 위로와 소망과 구원의 능력이신 주님, 지난 한 주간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성령의 품 안에서 이 한 주를 온전하게 마무리하고 내일 성탄절 겸 올해 마지막 주일도 거룩하게 준비하길 원하오니 우리 믿음의 손길과 걸음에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25장 함께 찬양하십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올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굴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놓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96장 한 장 더 찬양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6절 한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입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대림절 넷째 주간을 은혜 안에서 마무리하시고 성탄절결 올해 마지막 주일을 믿음으로 준비하기 위해 새벽을 깨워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앞에 무릎 꿇고 부르짖어 기도하실 때 나를 위해 마구간 말구유까지 낮아지신 사랑 앞에 감사 감격하는 믿음이 회복되고 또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기로 충성을 다짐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아들같이 사랑하는 제자요 주님 앞에 함께 부르심 받은 동역자였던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목회서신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한 절 말씀, 짧지만 아주 강렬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신앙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다른 여러 편지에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가르치고 여러 모양으로 교훈했지만 여기서는 한 절로 간결하게 요약은 했지만 내용적으로는 성탄에서 재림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의 모든 내용을 다 알차게 담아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디모데에게 여러 내용을 교훈하는 중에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한 절로 이렇게 잘 뭉쳐서 왜 얘기를 해주느냐? 디모데를 포함해서 초대교회 그 누구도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도 말고 망각하지도 말아라. 예수님으로부터 절대로 등 돌리지도 말고 떨어져 나가지도 말아라. 그런 소망을 담아서 그렇게 당부를 하기 위해서 한 절로 요약을 했지만 아주 알차게 모든 내용을 담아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 데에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경건하게 변화된 데에는 아주 큰 비밀, 아주 신비로운 이유, 신비로운 원동력이 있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게 시작하고 있지요. 이게 우리가 경건하게 변화된 이유, 우리가 경건생활, 신앙생활을 잘 하게 된 데에는 아주 큰 비밀, 아주 신비로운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우리 안에 어떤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경건의 불씨를 확 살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 안에 잠재력이 원래 있어서냐? 아니죠. 우리 안에 어떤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 앞에 자녀로 설 수 있는 어떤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 신앙생활 잘하게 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 덕분입니까? 오직 예수님 덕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96장 함께 찬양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죄를 지어 하나님의 형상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낮고 천하게 굴러떨어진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디까지 내려오셨습니까? 마구간 말구유까지 내려오셨습니다. 낮아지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주신 분이시죠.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의로움에 도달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떨어져 있는 그곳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잡아 건져주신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듯이 그렇게 건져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심판받는 자리에 서시고 십자가, 거기 원래 우리가 달려 죄인으로서 죄값을 치러야 했는데 우리 대신 그 자리에 서시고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원래부터 가지고 계시던 하나님의 아들 신분을 덧입혀 주셨죠. 우리가 심판받을 자리에는 예수님이 대신 내려가시고 예수님 원래 계시던 자리에는 우리를 거기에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됐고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긴 생명이 아닙니다. 영원하다는 게 누구의 성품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 신적인 생명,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나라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는 없는 죄인이지요. 그러나 예수님 덕분에 그런 영광을, 그런 영광스러운 생명을, 삶을 얻게 되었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 3장 16절, 짧은 한 절이지만 그 속에 무려 6가지의 내용을 담아서 예수님에 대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셨다. 육신으로 나타나셨다. 성육신하셨다. 성탄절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성탄절에 대한 성육신에 대한 신앙 고백은 그냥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다. 아, 신기하지 않느냐. 이런 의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짜로 사랑하신 게 아니라 진짜로 사랑하셨다. 말로만, 입으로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셨다. 그래서 성육신 하셨다는 겁니다. 왜 성육신이, 왜 성탄이 진짜 하나님 사랑에, 하나님이 우리를 진짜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될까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 대신 심판의 자리에 서셨죠. 하나님 앞에서 진짜로 우리 대신 심판받으시려고 누구와 똑같이 되셨습니까? 우리와 똑같이 되신 겁니다. 그게 성육신 사건입니다. 성육신의 목적이 뭡니까? 심판받기 위해서. 누구 대신? 우리 대신. 왜요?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에 진리에 대해서 가르치는 지혜자들, 또 영생에 대해서 가르치는 지혜자들, 그런 위인들, 인류 역사 돌아보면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많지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해 대신 심판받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은 오직 한 명뿐입니다. 예수님뿐이죠. 가르치는 건 많은 사람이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신 심판받으려고 태어나신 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바울의 신앙 고백의 첫 마디가 뭡니까? 육신으로 오셨다. 그냥 사랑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그냥 잘 가르치신 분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육신으로 오셔서 내 대신 죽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 성탄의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다. 그걸 첫 마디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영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건 무슨 뜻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율법에 따르면 율법의 저주 아래 심판받은 모습이죠. 나무에 달려 죽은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유대인들 눈에는 정말 명백하게 실패한 선지자, 이렇게 보였습니다. 근데 실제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으셨습니다. 자기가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몸을 희생양 삼아 하나님 앞에 속죄제물로 드리시죠. 드리신 것이 십자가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런 예수님을 이보다 더 큰 의가 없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일으키신 거죠. 부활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나무에 달려 죽은 저주받은 자처럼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께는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았다, 부활하셨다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천사들에게 보이셨다. 천사들, 다시 말해 천상의 영광스러운 존재들에게 보이셨다. 이 보이셨다는 것은 알현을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천사들이 예수님 이렇게 구경했다는 뜻이 아니라 천사들이 예수님을 알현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또 만국에 전파되셨다. 만국, 이방 민족들에게 전파되셨다. 이 말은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퍼져나감으로써 예수님이 증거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세상에서 믿으신 바 되었다. 그 퍼져나간 복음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퍼져나간 복음 때문에 세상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이 이제 열매를 맺게 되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유대인, 혈통으로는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공간적으로는 예루살렘 초대교회뿐만이 아니라 복음이 이제 온 만국에 이방 민족에 다 뿌려지고, 그래서 온 세상으로부터 믿으신 바 되었다. 온 세상으로부터 그 복음의 씨앗들이 뿌려져서 열매 맺어진 천국 백성들이 이제 추수된다. 그런 뜻입니다. 영광 가운데서 올려주셨다는 것은 구름 타고 승천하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자 동시에 또 구름 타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기 영광은 성경에서는 흔히 구름으로 많이 상징이 되죠. 영광 가운데 올려주셨다. 이거는 직접적으로는 구름 타고 승천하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지만 예수님이 단순히 공간적으로만 지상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정도가 아니라 공생애 사역을 다 마치시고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신 그런 예수님. 그래서 이제 다시 거기에서 영광의 주로서, 심판주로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도 바라보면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십자가와 부활, 승천, 교회와 선교, 재림 이런 것들에 대한 신앙 고백은 모두 능력의 예수님, 영광의 예수님, 진리의 예수님, 최후 승리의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니까 다 귀하고 중요한 내용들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 중에서도 특히 성육신 하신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먼저 고백하고 제일 맨 앞에서 제일 처음에 증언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육신이 나머지 능력, 영광, 진리, 최후 승리에 대한 예수님의 신앙 고백에 대한 신앙 고백에, 이 성육신의 신앙 고백이 그 나머지 다른 신앙 고백의 시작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능력, 영광, 십자가와 부활, 승천, 이 모든 내용 맨 앞에, 이 놀라운 은혜의 내용 맨 앞에 시작하는 것이 바로 성육신, 사랑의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것을 제일 먼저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시간 순서대로 제일 먼저 태어나셨죠, 이 정도 의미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려고 그런 사랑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이 나머지 은혜의 사건들도 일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오늘날 신앙생활 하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높으심, 예수님의 위대하심, 예수님의 거룩하심, 예수님의 전지전능하심 다 맞는 얘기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그런 놀라운 신성으로 우리를 압도하기 위해 오신 분은 아닙니다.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오신 분은 아닙니다. 우리로부터 경배받고 싶으셔서, 경배받길 즐거워하셔서 내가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내려갔다, 그런 의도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왜 내려오셨습니까? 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까? 왜 마구간 말구유까지 낮아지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까지, 낮은 우리에게까지 일부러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다른 무엇보다 그 사랑의 예수님께 다시 주목하고, 그래서 흐릿해졌던 우리 안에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는 절기, 그게 성탄절입니다. 그냥 1년에 연말에 날씨 춥지만 이 트리 예쁘게 만들어 놓고 선물 주고받고 그런 잔칫날 정도가 아니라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죠. 왜 우리에게 오셨는지, 우리는 그분 앞에 뭘 회복해야 하는지, 그걸 되돌아보고 가다듬고 바로잡는 절기가 성탄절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들 다, 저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각자의 기도 제목이 다 있어서 나왔습니다. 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해야죠. 그러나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내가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외롭고 아프고 슬퍼도 나를 사랑하셔서 내 대신 죄와 사망의 자리에 서시려고 마구간 말구유까지 낮아지셨던 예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힘들다고, 아, 하나님 나를 잊으셨다 보다, 떠나셨나 보다. 그러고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실제로 진짜로 몸을 입고 사람이 되셔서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런 의심과 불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내가 하나님 자녀 자리에 서게 됐고, 하나님 자녀의 옷을 덧입게 되었고, 영생과 능력과 영광과 진리와 최후 승리를 예수님을 인해서 선물로 받게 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감사와 감격하며 말씀 붙들고 처음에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오래된, 벌써 예수님보다 600년 전에 하나님 백성에게 주셨던 응답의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수님 태어나기 600년 전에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원을 소망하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뭡니까? 임마누엘. 오래된 응답이지만, 다 아는 익숙한 응답이지만, 오늘 함께 기도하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이, 이 응답이 오늘 나를 위한 응답으로, 오늘 나와 내 집을 위한 응답으로 받아들여지는, 확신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길 잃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똑같이 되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 말씀을 통해 성육신 사건에 담긴 사랑의 깊이와 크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에 힘입어 정말로 나를 구하시려고 나와 같은 모습으로 나와 같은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나를 품으실 때 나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다하여 주님께 꼭 붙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선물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이 땅에서부터 천국에 이르기까지 풍성히 누리는 수유동교회 모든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환자들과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병하는 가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육신의 모든 연약함들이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에 힘듦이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굳건하게 서서 그 모든 시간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아직도 뿌리 뽑히지 아니하고 이제 겨울철 되어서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사오니 하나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하며 이 질병과 잘 끝까지 싸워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와 우크라이나의 악한 군대로 인하여 많은 선량한 사람들이 이유 없이 까닭 없이 고난을 입고 화를 당하여 하나님 앞에 도움을 호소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땅 그 백성 가운데 복음으로 치유되고 말씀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이 성탄절에 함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땅 그 민족들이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우리가 살아날 수 없었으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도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많은 이방 민족들 앞에서 복음의 생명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하는 세계교회와 선교사들 함께하여 주셔서 반드시 그 땅에 생명과 복음의 믿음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에 여러 서원의 제목들이 있어서 1000번째 기도하며 함께 심습니다. 183에서 184번째, 811번째, 516에서 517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심사오니 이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크고 왕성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의 모든 기도의 서원의 제목들 가운데도 하나님 응답으로 풍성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